안녕하십니까. 인아텍앤코포 기술지원팀 박장순입니다. 저희는 자동화 시스템에 필요한 모터, 공압, 반도체 로봇, 산업용 로봇 등의 제품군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제품으로는 반도체 반송용 로봇으로 젤 브랜드의 제품을 소개하겠습니다. 해당 로봇의 경우 웨이퍼 반송을 도와주는 STCR 시리즈로 4축 원통 좌표형 클린 로봇입니다. 원통 좌표형 클린 로봇에 사용되는 모터로는 stepping 모터와 서보 모터가 있으며 해당 로봇의 경우 stepping 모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옵션 사양에 따라 stepping 모터 오리엔탈 AZ 시리즈가 사용되며 서보 모터로는 M 시리즈 로봇으로 대응 가능합니다. 주로 사용되는 곳은 반도체 제조장치 내 검사장치 등의 웨이퍼 반송용에 적합하며 dual arm으로 단시간에 웨이퍼 교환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설명드릴 것은 웨이퍼의 각도 및 틀어짐을 보정해주는 SAL3 시리즈의 3축 aligner입니다. 해당 aligner는 8인치에서 12인치 웨이퍼 타입이 사용 가능하며 이 밖에도 2에서 6인치 혹은 4에서 8인치 크기의 제품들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실리콘 웨이퍼, 비지 테이프 부착, 투명 반투명 웨이퍼 등의 재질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또한 centering과 plot, notch를 3초 이내로 빠르고 정밀하게 위치 결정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산 로보틱스 6축 다관절 협동 로봇 H 시리즈를 통해 카세트를 피킹하여 웨이퍼를 세척하는 용도로 협동 로봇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두산 로봇은 가반하중 최대 25kg, 작업 반경은 1700mm까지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대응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아텍앤코포 기술영업부의 김진웅 대리라고 합니다. 저희는 반도체 전시회 목적에 맞게 FOUP 이송하는 자동화에 대한 전체적인 솔루션을 좀 가지고 나와봤고요. 구성 자체는 저희가 이동을 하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데모기는 이제 반도체 웨이퍼를 담는 FOUP을 자동으로 이송해주는 설비를 컨셉으로 잡아서 가지고 나오게 됐고요. 지금 앞쪽에 보이시는 협동 로봇이 올라간 자율주행 로봇, 그리고 고정형 컨베이어 station, 컨베이어 top 모듈의 자율주행 로봇, 이렇게 세 개가 하나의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정이 끝나고 흘러나오게 되면 반대쪽 컨베이어에서 흘러나오는 FOUP을 저쪽에 보이시는 자율주행 로봇이 설비에 도킹을 해서 이송받은 FOUP을 가지고 고정 스테이션에 옮기고, 고정 스테이션 컨베이어에 올라온 FOUP을 저쪽에 보이는 협동 로봇이 자동으로 이적재를 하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반도체 라인에는 실제 여기 보이시는 모델이 지금 적용이 돼서 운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지금 현장에서는 작업자분들이 이런 FOUP을 대차 위에 직접 올리셔서 이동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을 이제 전체적으로 자동화를 도입을 하면서 생산성이나 어떤 작업자 안전에 대한 부분도 획기적으로 좀 증가하고 있습니다.